변명의 수준이 좀 그렇긴 했어요. 지금 고구마 육기현숙이 되게 많이 비판을 받고 있는데, 다시 말하지만 뭔가 적극성이 필요한 시점에서 자기가 비싸 보이고 싶어하는 마음은 다들 이해하죠. 근데 일단은 고구마 현숙은 자기의 컨셉터가 고구마라서 자기가 진짜로 인플루언서 연예인 생활하고 싶으면 사실 지금 보여줘야 되긴 했어요. 지금 당장 이 장면에서 뭔가 보여줘야 됐었다. 고구마 현숙 showing이라고 하죠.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뭐 사기정수 이분이 연세대 나와서 제약 영업 한다는데, 제약 영업도 종류가 많아가지고 좀 관리 이런 거겠죠. 실제로 영업도 하겠지만 사기정수가 좀 너무 우울하니까 사람을 좀 띄우기 위해 고구마도 그냥 쳐낸 것이다 이런 말이 많은데, 근데 다시 말하지만 고구마 육기현숙이 용량이 없었다 이 말 자체가 어떻게 들리냐면, 나는 뭐 열심히 하기 싫다, 나에게 약간 떠먹여달라 이렇게 인식이 될 수밖에 없어요. 되게 안타까운데 이게 현실입니다. 그 용량을 늘렸어야죠. 근데 그러니까 오히려 사기정수가 그럼 제 걸로 찍을게요 이렇게 했는데, 오히려 긍정적인 측면은 사기정수의 이미지 세탁을 해주긴 했어요. 고구마 현숙이 자기 스스로를 희생해가지고 자신의 이미지를 완전 망쳐가지고 사기정수의 이미지는 up됐는데, 다시 말하지만 보니까 고구마 육기현숙이 방송일을 계속 하고 싶은가 봐요. 응원하는 건 있어요. 응원. 로쇼는 사실 응원하겠다. 근데 어쨌든 지금 방송일이 딱히 없죠, 육기현숙이. 그러면 아예 진짜 광대 포지션으로 가던가, 광대 포지션이라는 거는 진행 포지션이랑은 좀 다른데, 진행 포지션은 원했으면은 자기가 진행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틀 차에 이렇게 약간 풀이 죽은 모습 보여주는 거 보니까 진행도 좀 자기가 방송일이 진짜 하고 싶으면 약간 광대 쪽으로 풀어보는 게 어떤가 이런 생각이 진지하게 들 정도로 진행을 하려면 조금 자신의 외모에 더 투자를 하던가 했었어야 됐다. 육기현숙이 지금 남자 시청자들한테 되게 반응이 되게 안 좋아요. 여자 시청자들한테 좋은 거는 이해하겠습니다. 남자 시청자들한테 되게 지금 반응이 안 좋아서 아마 자기 스스로도 좀 놀랐을 텐데, 이제 보통 남자들이 원하는 여자의 모습은 자기가 이루어지지 않는, 남자들은 뭐가 이루어지지 않냐면, 보통 남자들은 태어나서 관짝에 누울 때까지 진정한 있는 그대로의 사랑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남자들의 세상은 사냥의 세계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육기현숙이 보여주고 있는 이 구황작물 컨셉 자체가, 구황작물이 무엇인가, 갑자기 이제 국사 시간 됐네요. 배고픔을 극복하기 위한 식품인 고구마라는 것 자체가 남자들은 생각보다 개념녀를 좋아하지 않아요. 개념 있는 여자를 생각보다 좋아하지 않습니다. 육기현숙이 되게 사람이 막 상담해주고 카운셀러 같은 컨셉을 잡은 거는 이해를 하겠어요. 자기 분량을 챙기기 위해서. 그리고 플러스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해오는 유재석 방식. 근데 유재석은 일단은 너무나 넘사벽인 인물이라서 유재석을 따라해서는 정답이 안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자기 스스로 좀 답답한 구황작물 고구마로 자신의 캐릭터를 설정했다라고 하면은 그냥 진짜로 광대 포지션. 근데 또 웃긴 게 육기현숙은 또 자존심이 있어가지고 쫀심이 있어가지고 자기가 광대 행동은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는 약간 대접을 받아야 된다 그런 생각이 되게 큰 것 같습니다. 내가 그냥 너희들이랑 놀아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태도가 들어가게 되니까 이제 남자들은 느끼죠. 이런 분들을 보통 회의장 같은 데서 되게 좋아하지 않고, 회의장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회사 의사결정에서 빠질 수밖에 없는, 제외될 수밖에 없는 거죠. 오히려 사기정수한테 되게 고마워해야 돼요, 육기 고구마 현숙은. 왜냐면 사기정수는 어쨌든 간에 방송각을 잡기 위해서 지금 거제도 사진 찍자고 한 건데, 사기정수가 그래도 제약 영업이기 때문에 사람을 대하는 태도 자체는 되게 사람이 예의 바릅니다. 사기정수 되게 예의 발라요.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 사람인데, 그리고 지금 다른 사람들 사진도 막 찍어주고 지나가는 사람들 이렇게 해야죠. 근데 이제 단점은 감수성이 너무 풍부해가지고 이분이 여성 호르몬 너무 많이 나오나 봅니다. 남자들의 숙명과도 같죠. 여성 호르몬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그게 좀 안타깝긴 한데 막 울고요. 우는 거는 좀 그렇죠. 그래도 이제 나름 대한민국 남자가 울면 보통 좋은 평가를 전혀 못 받는데, 사기정수가 약간 울음만 그치면 울보예요. 울보. 착한 울보. 그리고 진행병에 걸린 연예인 호소인 육기현숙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아니 그리고 로쇼가 이거는 말했지만 이제 구옥순이 나솔사계 MC를 원래 봤었죠. 그리고 나서 어쨌든간 그 다음 회차 때, 지금 나솔사계 때 방송일을 제대로 못 잡고 있는데, 왜냐면 회사를 다니고 있으니까. 그리고 육기현숙은 지금 회사도 없으니까 아마 좀 나름대로 자기 스스로 고민을 많이 해와서 컨셉을 잡은 거고, 지금 영상 용량 이 말도 왜 나오게 됐냐면 나는 영상 찍는 일을 하니까 자기가 이제 약간 연예인 것 같은 그런 지위에 올랐다라고 좀 계속 자기 스스로를 세뇌시키고 싶은가 봐요. 왜냐면 한때 SBS 플러스 메인 프로그램까지 했었으니까. 근데 뭐 자기 스스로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시청률 안 나오면 바로 그냥 커트하는 게 방송계의 속성입니다. 절대로 뭐 과정으로 평가하는 세계가 아니죠. 그러면은 좀 다시 말하지만 자신의 컨셉 자체를 진행보다는 좀 자기가 망가져야 되는 광대에 가까운데, 그리고 이미 자기 스스로가 외모를 좀 망가뜨렸어요. 사람들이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기현숙 입장에서는 되게 기분 나쁠 수는 있겠지만, 육기현숙이 외모가 괜찮은데 자기 스스로 이미 빨간색으로 무슨 이상한 갈색으로 염색하고 했을 때부터 사람들은 어떤 기대를 갖냐면, 아, 이 사람 광대 포지션이구나. 왜냐면 모든 사람들은 TV에 나오는 사람들에게 기대감을 갖고 보니까요. 아, 저 사람 망가지겠구나. 뭔가 메뚜기 댄스 이런 거라도 추려나? 뭔가 좀 망가지는 댄스 혹은 망가지는 개그 슬랩스틱 같은 거 하려나? 하는데 갑자기 저는 용량이 없어서요. 솔직히 이제 뒤로 한 발 빼는 거죠. 이런 빼는 태도. 혹시 학교나 회사 다닐 때 나는 빼는 사람이 너무 좋다, 나는 뒤로 빠지는 사람이랑 너무 일하고 싶다, 같이 일하고 싶고 저런 사람이랑 평생 동안 같이 하고 싶다 이런 사람 없습니다. <laughs> 대한민국에 빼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어요. 빼는 사람조차 빼는 사람을 안 싫어해요. 왜냐하면 다들 빠지면은 내가 앞에 나서야 되니까. 지금 뭐 어쩌겠다는 거죠? 그리고 진행이 보통 빼는 위치가 아니죠. 진행은 말 그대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유재석이 갑자기 무한도전 카메라 딱 돌아가자마자 잠깐만요, 저는 뒤로 빠지겠습니다. 제가 요즘 체력이 빠져서요. 이러면은 그 자리에서 유재석 잘렸겠죠. 자기 컨셉에 대해서 좀 약간 대우는 받고 싶고 자기가 뭔가 노력은 투여하고 싶어 하지 않고 이러한 것에 굉장히 지금 중간에 갇혀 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용량이 없어서요. 솔직히 이 말 듣고 카메라 감독 옆에서 이제 따라다니죠. 나는솔로. 바로 이 생각했을 겁니다. 내 카메라 용량도 없는데 너 통편집이야 이러고 통편집 당하는 거죠. 다시 말하지만 지금 나는솔로 제작진들에게 찍힌 출연자들이 몇 명 있어요. 왜 찍혔는지는 시청자들에게 한번 물어보시면 바로 파악이 될 것 같습니다. 나름대로 출연시켜줬는데 열심히 하라는 의미에서 출연시켜준 거지 누가 출연료만 받고 저 뒤로 빠질게요 이러면 다음부터 영영 빠지세요 뭐 이러고 그냥 없어지는 거죠. 왜 이런 행동을 어지간하면 뭐 용량이 진짜 부족했을 수 있죠. 근데 그러면은 뭐다? 차라리 광대 포지션으로 제가 바닷물 입수 한번 하겠습니다 이랬으면은 바로 이제 지지고 볶는 여행 한번 더 가는 거고, 말 그대로 방송 일을 원하니까 자기가 저 영상 찍으니까요. 실제로 한 말이에요. 이 말 자체가 나온 게 저 영상 찍는 사람이잖아요. 이러니까 사기정수가 그러면 여기서 영상 한번 찍을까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나온 말이 제 용량을 여기다가 쓰고 싶지 않네요. 이런 식으로 말이 나온 건데 애초에 그런 말을 하지 말든지 차라리 그럴 거면 이게 다 싫다, 로쇼의 말도 다 잔소리 같고 시청자들도 나를 억지로 까내리는 것 같다. 그러면은 당장 로쇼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어디 가라? 공장 가시면 됩니다. 공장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지도 않지만 공장 가셔야 된다. 공장 이제 저희 가가지고 공장 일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런 의견 자체를 자기가 수용하지 못할 것 같다라고 하면 애초에 저 영상 찍는 사람이잖아요. 그게 아니라 오히려 저 기계 깎아요 이러면은 사람이 아 그래요? 기계 깎으시구나 이렇게 인정해 줬을 텐데 영상 찍는 사람이 용량 없으면 어떡하죠? 로쇼가 진짜 보여드릴게요. 육기현숙을 억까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못 믿으시는데 로쇼가 핸드폰을 몇 개 쓰는지 아시나요? SK, KT, LG 다 개통되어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잠깐 가져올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로쇼 어때요? 사람은 늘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육기현숙님 요거 한번 보시고, 사실 갤럭시도 있는데 지금 충전 중이어가지고 로쇼라고 했으면은 딱 영상각 나왔다 그러면 잠시만요 카메라 감독님 그냥 파노라마로 찍어 드릴게요 딱 해가지고 주머니에서 핸드폰 3개 꺼낸 다음에 그 자리에서 영상 1시간짜리 올린 다음에 바로 조회수 뽑습니다. 과연 자기가 영상 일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는지 생각해 봐야 될 것이다.